봐요. 210번부터 질문이라 하잖아요. 그죠? 자, 210번을 우리가 살펴볼게요. 자, 207번을 우리가, 아니, 210번을 우리가 보면, 그지? 왜? 누구 왔어요?
아니요, 여기 있으니까 밖에 소리가 잘 들리는데.
뭔 상관인지 잘 모르겠지만, 그죠? 자, 얘를 우리가 구하라 라고 하는데, 이런 형태를 구하라 라고 하면 니네가 일단 맨 처음 뭐부터 구해야 되는 거냐면 당연히 SN을 구해야 돼요. 그러면 SN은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의 AK를 구해야 되는데, 지금 AN이 뭐라고 주어졌냐라고 하면, 자, 2n 더하기 1에다가 루트에 2n-1 더하기 그 다음에 2n-1에다가 루트에 2n 더하기 1분의 1. 그럼 생각이라는 걸 한번 해봐. 이걸 여기다 대입해서 구해. 야, 이거 구할 수 있냐?
아니요.
못 구하지.
부분 분수로 바꿔야 되는데 어떻게 바꾸는지 모르겠어요.
알 거라 생각하진 않았지만, 자, 여기에 2n 더하기 1의 제곱은 루트 2n 더하기 1의 제곱이 될 것이고요. 그럼 여기 2n-1이라고 하는 건 루트에 2n-1의 제곱이 될 것이니까, 그러면 아이 묶어야지.
그럼 2n-1로 나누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일단 이렇게 묶은 다음에 그 다음에 루트에 2n 더하기 1 남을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더하기 뭐 남겠어요? 루트에 2n-1분의 1이 요렇게 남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뭐 하고 싶어요? 이거 딱 보면 하고 싶은 게 없어요?
부분 그 유리화.
유리화를 해야겠죠. 그죠? 자, 그러면 유리화를 하면 위에는 뭘 곱해야 돼요? 루트에 2n 더하기 1 빼기 루트에 2n-1 곱할 거고, 루트에 2n 더하기 1 곱하기 루트에 2n-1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얘는 2n 더하기 1 빼기 2n-1이다 라고 나오니까 얼마?
더하기 2
얘랑 얘랑 없어지니까 2만 남네요. 그러면 an은 자 2분의 1에다가 자 요렇게 이렇게 묶어. 아니, 요렇게 묶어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 얘랑 얘랑 약분되니까 여기는 뭐만 남냐면, 그렇지, 2n-1 빼기 그 다음에 여기는 2n 더하기 1분의 1만 남게 되는 거죠.
2n-1 더하기
그러면 자 sn이라는 건 2분의 1에 2분의 1 앞으로 빼면 되는 거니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의 얘가 루트에 2k-1 빼기 그 다음에 루트에 2k 더하기 1분의 1만 남을 것이고, 그럼 얘는 2분의 1에다 1 집어넣으면, 그지?
1
1분의 1 빼기 3분의 1, 그 다음에 2 집어넣으면 아유, 3분의 1이란다.
루트 3 루트 3.
루트 3분의 1. 그 다음에 여기가 루트 3분의 1 빼기 루트 5분의 1 쭉 해서 더하기 루트에 2n-1 빼기 그 다음에 루트에 2n 더하기 1분의 1 이렇게 나오겠죠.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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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지고.
전체적으로 2 한 번
그 다음에 그냥 limit n을 무한대로 가면 얘는 없어지죠. 됐어요? 오케이?
저기 AN 처음에 분자가 2였어요.
아, 여기가? 그럼 일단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2분의 1이지만, 그지? sn의 극한값이 2분의 1인데 지금 여기 보니까 여기 2가 있으니까 정답은 1. 알았어. 이거를 바꾸는 게 이젠 어렵죠. 쉽지 않을 거라 생각했어요. 자, 또 몇 번이요? 안타깝게 숙제한 애가 너밖에 없다는 게 너무 슬프다, 야.
24, 25.
빨리 와.
왜 여기 있어요?
너 왜 살 빠진 거 같냐, 너?
살 빠졌는데 왜 화를 내? 좋은 거 아니야?
아니, 물어보는 거잖아요, 이거.
왜 여기 있어요, 갑자기?
강의실 바꿨어.
아,
자리 골라. 계속 앉아야 돼.
아, 씨, 어땠지? 아니, 나는 여기 고정이야, 맨날.
너의 처음 선택이 나중에 큰 역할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어? 니가 왔다.
어?
니가 왔다.
늘 앉던 자리에 앉은 것 같아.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저 뭐 건들건들 저거를 이제.
왜 여기에요?
아, 늦게 와서 이제 말하기도 귀찮다 이제.
근데 갑자기 왜 바꾸셨는 거예요?
어?
갑자기.
3일 전에 바꾼 거예요?
뭐 새학기라.
음,
가까워서 좋아요.
얼마나 멀었다고요?
바꾸는데 얼마나 걸리셨어요?
하루 왼종일.
뭐
근데 이걸 바꿀 시간이 있었어요.
어제 쉬었잖아.
아,
그리고 밤에 새벽까지.
어제 수업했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밤에 새벽까지. 아, 숙제는 했나?
죄송합니다.
근데 벌써 저기까지 왔어요?
<laughs> 넌 몇 번까지 했는데 벌써 여기까지라고 하는 거면?
거기까지.
넌 여기까지 했냐? 숙제가 많다 뭐다 왜 다들 궁시렁 궁시렁 하는지 난 이해를 못하겠네.
그래도 지금까지 잘 해왔잖아요.
언제요?
저요.
누가요? 너요? 똥 싸고 자빠졌네 이씨. 자, 하긴 뭐 민영이는 잘해왔죠.
저도
왜 다 이쪽에 앉냐? 부담스럽게 저쪽에 앉으면 편하지 않냐? 시커먼 새끼들이 이렇게 등치 큰 새끼들이 앞에 있으니까 이게 눈이 이렇게 되게 이렇게
왜요? 저 오늘 하이요.
저도 하예요.
안 좋다. 여기 이런 데도 있고 저런 데도 있고 이런 데도 있는데.
저 항상 여기 앉으잖아요.
아, 근데 여자애들만 안 왔네요.
난 나만 혼자 늦은 줄 알고
그럴 리가 없잖아.
걔만 걱정인데.
뭐 김지영은 지금 뭐 꿈나는 것 같아요.
꿈나라.
안 맞는 거 보니까. 언젠가 오겠죠. 자, 이걸 푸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여기서 AN을 구해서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하는 방법이 있어요. 하수. 고단식으로 하는 순간 하수. 상당히 안 좋아요. 알았니? 자, 이거는 급수의 정의를 니네들이 제대로 알고 있느냐 물어보는 거야. 자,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an의 급수의 합을 구하라. 이 얘기는 무슨 얘기랑 똑같냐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sn의 극한값을 구하는 거랑 똑같은 얘기였고, 그 다음에 sn을 우리가 구한다라고 하면 얘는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그지? ak다. 요 세 가지 표현이 똑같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얘는 자, limit 어떻게 바꿔주냐? 자, limit가 마음에 안 들게 적어줘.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자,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의 ak 더하기 2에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의 ak 더하기 2다라고 요렇게 바꾸면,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얘는 뭐가 되는 거야? 그냥 sn이 되는 거야. 됐어요? 오케이? 이거를 이해해야 돼. 이거. 됐니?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나와?
3 ESN ESN.
어? 더하기, 그지? 얘는 2에, 그죠? 자, 3부터 어디까지 더하는 거야? n 더하기 2까지 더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는 s의 n 더하기 2까지 해서 뭐 빼주면 돼? s2까지를 빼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그지? 왜? 이렇게 하면 얘가 어떻게 나오냐? 얘는 a3부터 쭉 해서 an 더하기 2까지 더하는 거잖아. 이해했니? 그러니까 sn 더하기 2까지 해서 s2 빼면 딱 떨어지게 되는 거죠.
됐어요? 그러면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자, s의 n값의 극한값이 얼마 나와? 3분의 7이죠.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sn 더하기 2의 극한값도 얼마 나와요? 예, 그렇지. 3분의 7이죠. 그 다음에 S2는 얼마 나오냐? 2 집어넣으면 되는 거니까 8, 14, 20. 그지?
2분의 5.
그러면 2분의 5. 그럼 집어넣으면 되죠. 어떻게? 3분의 7 더하기 2에 3분의 7 빼기 2분의 5다라고 이렇게 집어넣으면 3분의 7 더하기 3분의 14 마이너스 5, 3분의 21이니까 7 빼기 5. 그럼 정답은 2, 1번. 이렇게 하는 거야. AN 구해서 해도 되는데 AN 구하는 순간 이게 정말 많이 매우 엄청나게 어려워진다고. 됐어요? 다음 문제로 해도 돼요 이제?
밑에 거.
아, 오케이. 자, 밑에 거 생각할 시간을 줄게요. 위에 있는 방법 알려줬잖아. 그걸 이용해야 돼요. 이제 또 얘기하겠죠. 모르겠어요.
시도는 해볼게요.
선생님 모르겠어요. 225번 진짜 어려운 문제야. 이거 변형하기 쉬운 문제 아니야. 12시 하니까 지각생이 더 많네.
그냥 고3도 10시 반에 불러야겠어.
저는 상관없어요.
10시 반에 와서 문제 좀 풀라고 해야지. 안 되겠어. 숙제도 안 했는데.
그러면은 10시 반에 와가지고 1시 반에 끝나는 거예요?
응. 너 왜 눈이 빨가냐? 또 어제 뭐 했는데?
저요?
또 잠을 안 잤냐?
아니요, 잤는데요.
왜 이렇게 눈이 빨개?
저 방금 일어났거든요.
그래, 넌 일어나도 낫지. 누구는 일어나진 않았다. 아마 들으면서 아마 찔리겠지.
자신 있게 정답을 외쳐봐도 될까요?
좋아! 자신있게 정답을 외쳐봐요.
4번이요.
자, 한 명이 정답이 맞췄습니다. 저런 자신있는 자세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자, 그럼 그 자신을 살려서 <laughs> 우리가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주어진 조건이 얘하고 얘가 아이고. 주어진 조건이 뭐가 주어졌냐면 얘하고 얘가 있는데, 그지? 지금 이 상태에서 여기 앞에 뭐가 있어요? 지금 현재 n이 있잖아요. n. 그죠? 얘는 지금 현재 우리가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여기 있는 걸 빼고. 그지? 그럼 일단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줘야 돼? 이렇게 분배를 해주면 여기 35라는 거 이용할 수 있게끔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죠? 자, 그럼 일단 분배를 한번 해봅시다. 자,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그지? N, a, n 더하기, 자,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n, a, n 더하기 1이다 라고 나온다고요. 일단은 얘는 우리가 금방 주어졌으니까 얘만 우리가 어떻게 이용해서 구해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지? 그러면 자, 얘를 우리가 이용해서 구한다라는 얘기는 얘를 변형해야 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이건 어떻게 변형합니까? 여기가 n 더하기 1이니까 일단 얘를 같이 n 더하기 1로 바꿔줘야 돼. 왜 바꿔주냐면 여기 n, n 똑같잖아. 알았니? 그러면 여기서 시작을 해. 자, n은 1부터 무한대까지의 n 더하기 1에 a의 n 더하기 1 빼기, 그죠? An 더하기 1을 한 번 더 뒤에다가 해주면 원래 있던 식하고 어떻게 돼요? 똑같아지죠? 그죠? 그 다음에 자, 누굴까요? 지영이는 카톡을 보지 않았는데요.
저희 학생 아닌 것 같아요.
모르던 발자국 소리인데요.
진짜 모르는 발전.
고등학교 1학년 애들 발자국 소리였네요. 그죠? 자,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이제 우리는 뭐 해줘야 돼요? 얘를 이제 이용할 수 있게끔, 얘도 이용할 수 있게끔 어떻게 해줘야 돼요? 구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지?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라고 나왔냐면, 자, 얘를 구하려고 하는데 얘는 뭐부터 시작하죠? 지금 현재? A2부터 시작을 하죠. 맞지? 그러면 자, 얘를 살펴보면 얘는 2A2부터 시작해. 주어진 조건은 얘는 A1, 그지? A1부터 시작하고. 됐어? 됐어? 그 이용할 수 있게끔 바꿔줘야 될 거 아니냐? 그지? 그럼 어떻게 바꿔주면 되냐? 자, n은 1부터, 아니 n은 2부터 일단 무한대까지의 n의 a2다 라고 해주면 상관없죠. 어차피 무한대까지 더하는 거니까 쭉쭉쭉쭉 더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이해했어? 오케이? 그 다음에 빼기 얘도 자, n은 2부터 무한대까지 a2다 라고 요렇게 바꿔도 상관없는 거잖아. 여기 an. 따라왔냐, 도현아?
아, 네.
따라왔어? 그럼 얘를 우리가 주어진 조건을 이용할 수 있게끔 바꾸려면 1부터 무한대까지 n, a, n에다가 뒤에다 뭐 빼주면 되냐? 위에 있는 거 똑같으려면 a1 하나 빼주면 되는 거 아니냐? 그 다음에 얘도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a2에서, 그지? 오케이? 아, 요렇게 빼줘야지. 요렇게. 그래야지만 얘랑 얘랑 똑같아지는 거지. 자, 얘랑 얘랑 똑같아지려면 여기에 자, 여기 an에서 그 다음에 빼기 또 뭐 해줘야 돼? a1을 이렇게 빼줘야 되는 거지. 됐어? 그럼 요렇게 보면 위에 있는 거랑 지금 같아 틀려? 같죠? 맞죠? 그러면 a1은 계산하고 나서 보니까 어떻게 돼요? 그냥 없어지네요? 그러면 얘는 35 마이너스 얼마 나와? 7이니까 28 나오죠? 그럼 얘가 28인 거고 위에 있는 걸 앞에서 구했으니까 28. 그래서 정답은 63. 정답 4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민우가 이렇게 풀었는지는 상당히 의문이지만 자신 있게 풀었다는데 이렇게 풀었어요?
자신 있게 풀었죠.
아, 자신만 있게. 아, 훌륭해요. 자, 뒷장으로 넘어와서 뒷장에서 질문.
아, 뒷장이 이제 끝인가요? 숙제가?
풀긴 풀었어요.
아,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아, 요 페이지가 끝인가요? 58쪽이? 거의 뭐 58쪽이 끝이네요.
37번 마지막.
아, 37번 마지막이에요? 질문이 37번 하나 하면 끝이에요, 이제?
풀었는데 틀렸어요.
37번이요? 많이 풀었는데요? 이러면 지금 다들 예상과 지금 빗나가고 있어요. 저 새끼가 지금 왜 이렇게 많이 풀었지?
여기까지 풀었어요.
괜찮아. 아무도 여기까지 푼 것도 없어. 그죠? 야, 37번은 자신있게 풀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건데.
야, 얘 이거 풀었으면 어떻게 나오냐? A2, A4, A의 6 이렇게 가는 거 아니냐?
아.
그럼 A2가 얼마 나오냐? 첫째 항이 5니까 3 아니냐?
네.
그럼 A4는 3에다가 5분의 3에 뭐야? 제곱을 곱해주면 되는 거 아니냐?
1부터 했어요.
그럼 등비급수잖아. 그죠? 1-r분의 25분의 9에다가 첫째 항 3. 그럼 얘는 25분의 얼마 나와? 16. 1분의 3. 그러면 16분의 얼마 나와? 3, 5, 15, 3, 2, 6, 75. 그죠? 됐어요? 아니냐?
A가 4부터 시작돼야 되지 않나요?
어디 왜?
2부터 하니까 2 나오지 않았어요?
아, A4부터구나. 안 보였어요. 바뀌니까 이게 여기가 잘 안 보이는구나. 25분에 그럼 얼마 나오냐?
7,
27. 그럼 25분에 16, 25분에 27.
16.
그럼 얘는 쭉쭉 16분에 27.
43.
그럼 얼마 나오냐? 43.
이렇게 이렇게요?
됐어? 여기까지가 끝이냐?
네, 여기까지 풀었어요.
야, 그래. 장하다 이것들아. 자, 수투 끝까지가 숙제다. 오늘 등비급수 푸는 거 포함해서. 알았어?
뭐 끝까지요?
이거 수열의 극한 급수 끝까지라고.